지금 이 내년 지방선거도 그렇고 지금 현재 가장 정조준돼 있는 타겟이 서울입니다. 지역은.
예, 예,
왜냐하면 여기 부동산도 깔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간에 민주당으로서는 꼭 이겨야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지금 오세훈 시장이 국민의힘의 지원을 받을 수 있냐면 별로 지원을 못 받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상황에서 오세훈 고립작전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타격을 잘했다는 거예요?
그건 고립작전이 집중 타격인 겁니다.
어,
전략적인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일종의 스토리텔링으로 가는 겁니다.
예,
한강버스로 시작을 해서 삼풍백화점으로.
예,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스토리텔링이 봐라, 타이타닉.
음, 어,
배가 그렇게 커도 순식간에 무너진다.
예, 어,
어떻게 됐느냐. 그럼 이러면 사람들이 머릿속에 다른 건 안 들어오다가도 삼풍백화점, 타이타닉 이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인적인 그 부분이 오세훈 시장은 오세훈 시장 혼자서 전방위 방어를 해야 돼요.
어, 음,
근데 지금 보면은 민주당도 여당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지금 허민 국가유산청장, 유홍준 국립중앙박물관장, 최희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민석 국무총리, 이번에는 이해찬 수석 부의장까지.
어.
이걸 오세훈 시장 혼자서 방어해낼 수 있다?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